돼지띠는 돈을 알아보는 촉이 탁월합니다. 느긋해 보여도 돈 버는 길은 정확히 알고 있는 띠. 돼지띠의 사업 성공 전략 지금 시작합니다. 일. 돼지띠의 사업 기질. 인내심이 강하고 크게 욕심내지 않지만 실속은 챙깁니다. 성실하고 신뢰를 주기 때문에 단골 손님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요. 감각보다 경험과 실리를 중시하는 타입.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스타일입니다. 이. 잘 맞는 업종 탑삼. 일 위. 식음료 외식업. 돼지띠는 먹는 것과 기운이 잘 맞아요. 맛, 정성, 서비스, 고객을 만족시키는 감각이 탁월합니다. 이 위. 부동산 임대업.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안정적 수익을 중시합니다. 한번 잡은 자산은 쉽게 놓지 않는 특징이 부동산에 강합니다. 삼 위. 유통업 생활 소비재 사업. 생활 밀착형 감각이 있고 잘 팔릴 것을 직감하는 본능이 있어요. 특히 가격 대비 가치에 민감한 소비자 취향을 잘 읽습니다. 삼. 피해야 할 사업 유형. 빠른 변화와 강한 경쟁이 요구되는 첨단 스타트업, 금융투자업은 신중하게. 돼지띠는 느긋한 수확형이기 때문에 속도전보다는 꾸준한 누적형이 훨씬 유리합니다. 사. 성공 포인트. 신뢰와 정직이 돼지띠의 핵심 무기. 소문 없이 시작해도 입소문으로 대박나는 스타일. 전략보다도 진심과 지속성이 승부처입니다. 돼지띠는 묵묵하지만 끝까지 가는 띠입니다. 단단한 기반 위에 꾸준함으로 성공을 쌓아갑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